구민들의 휴식처이자 자연쉼터인 구로구 안양천이 보랏빛 향기가 가득한 모습으로 변화했습니다. 구로구는 지난해 안양천 명소화 사업의 일환으로 구일역 인근 고척돔 건너편 둔치에 초화단지를 조성했는데요. 주민쉼터, 창포단지, 핑크뮬리길 등을 마련해 주민들이 사계절 꽃을 감상할 수 있도록 했으며 올해 6월 들어 왕꽃창포가 활짝 펴 고척교 인근의 보랏빛 향연이 펼쳐졌습니다. 또한 초화단지 내에 주민들이 편하게 걸으며 감상하고 추억을 쌓을 수 있도록 그에 걸맞는 환경을 조성하고자 노력했는데요. 더 나아가 안양천 수목원화를 목표로 하천변 보행환경 개선과 휴식공간 조성을 위해 수목 식재 사업도 펼치고 있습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일과 삶이 균형을 이루며 공존하는 워라벨 녹색도시로의 도약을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